제가 얼마 전까지 지내던 베트남, 이 베트남에선 참, 야, 어떻게 이런 일까지 생기지라는 기사가 하나 떴는데, 요즘에 베트남에 검은 고양이들이 대량으로 희생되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오늘부로 자가격리 12일차가 되었습니다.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. 12일차까지 온 거 보니까. 지금 이제 막 자정이 넘어가지고요. 5월 3일 이제 일요일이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오늘 하루를 쫙 보내고 이제 보건소에서 전화가 왔어요. 그래갖고 내일 보건소에 가서 오전에 코로나 검사를 한 번 더 받습니다. 그래서 결과가 나오면요, 5월 4일, 이제 5월 5일까지죠. 5월 5일 저녁 자정이 되기 전까지 자가격리의 의무를 다 하고 5월 6일부터는 이제 격리가 이제 해제돼서 자유의 몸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. 그래갖고 이제 그 끝나는 기간까지 좀 파이팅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영상에 어떤 내용을 담을까 고민을 하다가 요즘에 계속 이제 집에 하루 종일 있다 보니까 뉴스를 되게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은 뭐 우리나라 소식들도 나오겠지만 뭐 지금 전 세계 요즘 이 사태에 의해서 뭐 발생되는 여러 가지 이슈들, 뭐 좀 독특한 기사들, 좀 어처구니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 뭐 그런 기사들까지 다양한 기사들이 막 나오는데, 그래서 제가 몇 가지를 메모를 좀 해봤어요. 좀 특이한 사항들. 그 중에 하나가 이거 좀 약간 슬픈 얘기인 것 같기도 한데, 요즘에 세계적으로 코로나 이혼이라는 신조어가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. 야, 참 코로나가 부부 사이까지 갈라놓는 막 그런 일까지 생기는 것 같은데, 요즘 전 세계적으로 보면 뭐 이제 처음에 중국을 시작으로 해서 많은 나라들이 이제 확진자가 막 굉장히 늘었잖아요. 그러면서 이 전 세계가 막 뭐 일자리를 잃는다든지 또는 막 이렇게 재택근무로 전환을 하면서 집에서 이제 있는 시간들이 상당히 늘고 있어요. 뭐 저야 이제 해외 입국자니까 요즘 우리나라는 많이 좋아지면서 저 같은 뭐 특이한 그런 상황들을 제외하고는 자가격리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잖아요. 근데 지금 전 세계를 보면은 많은 나라들이 이제 아예 뭐 도시봉쇄라거나 자가격리를 의무적으로 이렇게 시키는 곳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이제 집에서 생활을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요즘 웃긴 게 막 이 이혼이 굉장히 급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코로나 땡땡 이런 격리 조치 이후에 가정폭력이 5배나 신고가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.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.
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한동안 꽉 막혀 있다가 이 봉쇄 조치가 풀리면서 이혼 신청이 급증을 하고 있답니다. 급증을. 그러면서 지난 3월 이제 관공서가 다시 문을 열면서 이 이혼 신청이 막 들어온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. 이미 뭐 한 달치 이혼 업무 예약이 꽉 찼다는 <laughs> 그런 얘기까지 <laughs> 나오고 있습니다. 뭐 재미난 내용들이 많아요. 이걸 뭐 재밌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중국의 한 사람은 배우자가 마작을 너무 많이 한다. 그래서 나는 도저히 못 살겠다. 이런 기사도 있고, 또 쇼핑하는 동안에 배우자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서 뭐 그것 때문에 싸웠다. 또는 뭐 가뜩이나 마스크가 귀한데 이 소중한 마스크를 친구에게 함부로 줘서 나는 이 사람이랑 못 살겠다. 등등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싸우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집에만 있다 보니까 자꾸 이런 상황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재미난 이런 것도 있습니다. 뭐 여자들 같은 경우는 남자들이 하루 종일 집에 있다 보니까 이 삼시세끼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밥을 다 차려줘야 되고 뭐 다 챙겨줘야 된다. 이것 때문에 못 살겠다. <laughs> 스트레스 받아서 이런 일도 있고요. 뭐 반대로 또 남자들 같은 경우는 24시간 아내와 함께 있다 보니까 숨이 막혀 죽을 것 같다. 이렇게 <laughs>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제가 기사를 읽었습니다. 이게 참 생각의 차이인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원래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보통 이제 뭐 저녁에 만나서 식사를 같이 한다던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이렇게 생활 패턴들이 이렇게 지나가던 게 이제 하루 종일 두 사람이 같이 있다 보니까 뭐 싸우는 일도 많고 아무래도 이제 불편한 일들이 많이 생기겠죠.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이제 뭐 코로나 이혼이라는 신조어가 나올 만큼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지금 이혼을 뭐 준비하거나 이혼을 하고 있다는 뭐 그런 좀 안타까운 이야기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반대로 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. 오히려 결혼 상담이 늘고 있고 결혼을 하려고 마음을 먹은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. 이것도 웃기죠. 방금은 이혼을 너무 많이 해서 걱정한다고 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또 반대로 코로나 기간 동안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밖에 못 나가니까 이제 집에서 같이 붙어 있고 이런 시간들이 더 많아져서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 솔로이신 분들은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해요. 혼자 있으면 요즘 같은 시기에 너무 불안하다. 뭐 누군가가 내 옆에서 함께 있으면 좋지 않을까. 이것도 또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재미난 거는 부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통제 기간에 집에만 있잖아요. 그래갖고 이 금실이 더 좋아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임신하는 여성분들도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이게 올해 말이나 내년에 아이들이 태어나면 코로나 베이비라고 <laughs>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두 번째는요. 요즘에 이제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이제 모든 게 멈춰버리고 하다 보니까 자연이 점점 점점 뭐 살아난다 이런 얘기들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, 그 중에 하나가 이 코로나 때문에 인도의 북부에 있는 펀자브주에서는 평소에 보이지 않던 히말라야 산맥이 지금 보인다고 합니다. 이 국가봉쇄령이 떨어지면서 뭐 산업시설들이 모두가 가동이 중지가 됐고, 뭐 자동차 운행이 금지되면서 오염물질이 배출이 많이 떨어졌겠죠. 그러면서 이 최악의 대기오염에 시달리던 뭐 인도 같은 경우도 지금 대기가 많이 맑아지면서 한 30년 만에 160km가 떨어져 있는 히말라야 산맥이 보인다고 하니까 이것도 좀 대단한 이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인도의 수도 뉴델리 아시죠? 뉴델리가 최악의 대기 오염으로 늘 1, 2위를 다투는 곳이라고 하는데, 요즘 들어 이 공기 질수를 측정해 보니까 늘 안 좋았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뭐 좋음 또는 보통 정도의 수치로 나온다고 하니까 뭐 코로나로 인해서 뭐 반대로 이렇게 좋은 결과가 생기는 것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이제 세 번째 재미난 기사를 하나 찾았는데요. 요즘 금값이 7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경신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제 아무래도 이제 세계 경제가 막 불안하다 보니까 뭐 달러의 가치도 떨어지고 우리나라 뭐 원화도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경제 여러 가지들이 막 약해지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금 같은 경우는 실물로 이렇게 나중에 뭐 화폐가 없어지더라도 실물로 이렇게 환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요즘 경제가 불안해지면서 금값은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라는 기사들이 보이더라고요. 반대로 우리나라 예전에 IMF 때 우리의 이제 부모님 세대들이 집에 있는 금들 다 꺼내가지고 금 모으기 하고 막 금 팔고 그랬었잖아요. 뭐 이제 이거랑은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요즘 태국은요, 지난달에 이제 비상사태 선포 이후에 경제가 망가지면서 이제 모든 게 위축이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일자리를 잃고 집에서 놀면서 이제 돈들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당장 이 생활비가 부족해서 금을 다 꺼내가지고요, 생활비로 쓰려는 사람들의 행렬이 또 끊이지 않고 <laughs> 있다고 합니다. 자, 어쨌든 뭐 현재 이 사태로 인해서 다양한 것들이 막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.
자, 그 다음은 이런 기사가 있네요. 요즘에 이 사태로 직격탄을 맞은 공항 면세점. 많이 힘들 거예요. 공항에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. 이 공항 면세점에서 6개월 재고가 되는 품목들을 국내 아울렛에 풀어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. 이제 물론 이제 공항에서처럼 면세가로 물건을 구입하는 거는 법적으로 안 된다 그래요. 근데 하지만 이제 공항에 있던 면세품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국내 아울렛 같은 데 풀어져 가지고 일반 사람들이 해외에 나가기 전에 보통 면세점에서 많이 사시잖아요. 그렇게 사지 않고 우리나라 일반 아울렛에서 구매가 가능하다는 뭐 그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. 지금 보면은요, 우리나라 요즘 인천공항에 입국 출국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작년 이 시기에 대비해서 93%가 줄었다 그러더라고요. 뭐 20, 30%가 아니고 93%라고 하면은 거의 공항에 뭐 요즘 상황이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이거는 좀 약간 좀 슬프면서도 야, 이런 일이 또 생기네 라고 하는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동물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한 있어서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를 뽑아왔는데, 제가 얼마 전까지 지내던 베트남, 이 베트남에선 참, 야, 어떻게 이런 일까지 생기지라는 기사가 하나 떴는데, 요즘에 베트남에 검은 고양이들이 대량으로 희생되고 있다고 합니다. 원래 이 베트남 사람들이 예로부터 이제 고양이를 먹으면 이 불운을 막아준다는 그런 미신이 있다 그래서 고양이 고기를 먹었대요. 제가 베트남에 살면서 실제로 뭐 고양이 고기를 팔거나 먹는 거를 보지는 못했지만 한 가지 확실했던 거는 베트남 사람들은 진짜 안 먹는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정말 다양한 것들을 다 먹는 그런 문화를 갖고 있는데, 어쨌든 이 요즘에 뭐 이렇다 할 치료제도 없고 또 뭐 치료제가 개발되는데 뭐 1년 정도가 걸릴 것 같다는 뭐 기사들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요즘 뭐 이런 기사나 이런 소식들을 보면 뭐 구충제라든지 뭐 간장물, 뭐 마늘과 생강 또는 뭐 면역력에 평소에 좋다고 알려졌던 뭐 여러 가지 건강식품들이 뭐 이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다라는 뭐 그런 약간 카더라 통신, 약간 뭐 믿을 수 없는 그런 소문들이 막 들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베트남 사람들도 어디선가 이 뭐 검은 고양이를 뭐 이렇게 먹으면은 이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는다, 치료될 수 있다라는 미신이 퍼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참고로 이 지금 고양이 한 마리가 베트남 돈으로 200만 동에 거래가 된다 그래요. 200만 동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약 10만 원 정도 되는 거니까, 이거 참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기사인 것 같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하나 정도만 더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요즘 이건 좀 약간 슬픈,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약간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요, 대구의 한 동물원의 <clears throat> 사자들이 제대로 밥을 먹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. 지난 29일 오후 대구 수성구의 한 동물원에서는 제대로 먹지 못해서 앙상해진 사자들이라는 그런 기사가 떴는데, 요즘 이 사태로 인해서 지난 2월간 동물원이 아예 문을 닫았대요. 최근에 열긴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두 달 동안 매출이 전혀 없었던 거죠. 그래서 처음에 이제 경영난이 막 닥치면서 보통 이 사자들이 하루에 생닭을 12마리 정도를 먹는데요. 근데 이 닭값만 해도 어마어마하겠죠. 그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한테 들어가는 그 식량값, 먹이값이 최소 한 달에 2,500만 원이 들어간대요. 사자들과 다른 동물들까지. 그러다 보니까 매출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많이 힘들잖아요. 그래갖고 첫 번째 달 같은 경우는 동물원에서 대출을 받아서 이 먹잇감을, 식량비를 해결을 했고요. 두 번째 달 같은 경우는 이제 직원들이 개인 카드로 이 식량들을 사서 이렇게 해결했다고 하는데, 그것 때문에 지금 평소에 원래 예를 들면 12마리를 먹어야 되는데 그거의 절반밖에 안 되는 그런 먹이밖에 동물들이 밥을 먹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많은 동물들이 지금 많이 힘들어 한다는 그런 소식들이 막 알려졌나 봐요. 근데 웃긴 게 반대로 이제 대구에 있는 다른 동물원 같은 경우는 시에서 운영을 하다 보니까 1년치 예산이 올 초에 다 지급이 됐대요. 그래가지고 거기 같은 경우는 문제가 없다는 거죠. 근데 이 동물원 같은 경우는 민간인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정부 지원이 전혀 불가능해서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이 소식을 듣고 동물과 관련된 컨텐츠를 다루는 어떤 유튜버가 동물들의 식량을 이렇게 기부를 하고, 또 그 외에 또 동물 단체들, 애호가들이 이렇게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현재 이 동물원의 동물들이 밥을 먹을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이 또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네요. 어쨌든 이 사태로 인해서 참 이렇게 마음 아픈, 가슴 아픈 일들도 많이 생기는 것 같고, 또 반대로 이렇게 사람들이 하나가 돼서 따뜻한 그런 선행들을 베푸는 분들도 어쨌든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사태가 어쨌든 빨리 조속히 좀 해결이 돼서 그냥 모두가 다 원래대로 정상으로 평소 때처럼 돌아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자가격리를 하면서 별다른 일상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늘 이렇게 뭐 기사를 찾아보거나 이렇게 TV를 보면서 또는 여러 가지 취미생활들을 집에서 소소하게 즐기면서 하루를 보냈는데, 뭐 다른 영상보다는 이렇게 제가 평소에 요즘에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한번 이런 얘기를 저희 또 시청자분들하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준비했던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세상에 정말 이런 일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양한 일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. 우리나라가 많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나가실 때 마스크 착용 꼭 하시고요. 뭐 손 깨끗이 씻고 자기 건강관리는 자기가 지키고 또 남한테 피해주는 행동 하지 마시고요. 이 사태가 빨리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